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낡은 자동차가 방치된 길가에서 소중히 간직된 추억을 상기시킵니다. 인도 파할감의 독특한 매력을 탐험하며 이처럼 잊혀진 감성을 느끼는 것도 여행의 하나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다채로운 화려한 화장과 의상을 입은 공연자가 불꽃을 들고 춤추고 있습니다. 인도 파할감의 문화는 이런 생동감 넘치는 예술을 통해 더욱 풍성하게 느껴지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이곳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파할감의 한적한 산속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포즈를 취한 여행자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눈 덮인 산맥과 푸르른 들판이 어우러진 이곳에서는 하루 종일 탐험하며 진정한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인도 파할감에서의 여행은 그렇게 특별하게 기억될 것입니다. Vale Lodge Pahalgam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세요. 훌륭한 서비스와 맛있는 조식, 아늑한 분위기가 기다립니다. 무료 Wi-Fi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완벽한 힐링을 경험하세요. The Vale Lodge Pahalgam의 객실은 아늑한 인테리어와 필수 용품으로 꾸며져 있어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개인 공간에서 완벽한 휴식을 취하시고 모든 가능성을 갖춘 휴양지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이 숙소는 평화로운 자연 속에 위치해 있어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편안한 힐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서 제공되는 무료 Wi-Fi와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로 더욱 쾌적한 숙박을 누리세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통해 여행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공항 이동 교통편 서비스와 렌터카 옵션으로 원하는 목적지를 쉽게 탐방하고 아늑한 벽난로가 있는 라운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맛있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카페에서 제공하는 커피로 기분을 전환하세요. 다양한 식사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할랄 식단을 포함한 모든 투숙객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직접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식사를 만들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Asal Resorts Pahalgam에서 환상적인 산 전망과 깨끗한 객실, 친절한 직원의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다양한 요리와 편리한 시설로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Asal Resorts Pahalgam은 편안하고 아늑한 객실을 자랑합니다. 각 객실에는 책상, 평면 티비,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일부 객실에는 테라스가 있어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넓은 정원과 공용 라운지를 갖추고 있어 휴식과 사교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차량 이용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완벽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숙소 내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국식, 인도식, 이탈리아식 요리를 제공하며 뷔페와 단품 요리 등 다양한 식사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채식 및 코셔 메뉴 또한 가능합니다. 최고의 식사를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Hotel Woodstock, Pahalgam에서 편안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무료 Wi-Fi와 에어컨이 구비된 객실, 아름다운 정원과 사우나를 제공합니다. 스리나가르 공항과의 거리도 매력적입니다.